주변에서 볼 수 있는 양치식물을 소개하는 퍼니박스입니다. 잎의 갈라진 모양이 양의 이빨을 닮았다는 양치식물. 오늘 소개드릴 곶자왈의 양치식물은 큰개관중입니다. 관중과 십자고사리속인 큰개관중은 제주와 남부지역에서 확인되는 상록성 양치류입니다. 검정개관중보다 크다는 의미에서 그리 이름 붙여졌다 합니다. 큰개관중은 무릎 높이 정도의 크기로 자랍니다. 엽신은 긴 피침형으로 가죽질이며 끝이 뾰족해집니다. 우편은 피침형으로 끝이 날카롭게 길어집니다. 엽신 하부를 제외한 소우편에는 자루가 거의 없습니다. 특히 우편 중간 이후에 붙는 소우편은 우축에 흐릅니다. 큰개관중의 특징입니다. 소우편은 타원형으로 끝이 뾰족하며 가장자리에 작고 날카로운 톱니가 있습니다. 포자낭구는 엽신 상부부터 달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포자낭구는 중륵과 가장자리 중간에 달립니다. 포막은 둥근 형태입니다. 학명과 다른 나라 이름도 살펴보겠습니다. 학명은 Polystichum mayebarae입니다.
일본명은 오오키요즈미시다이며 검정개관중보다 크다는 의미입니다. 영어명은 Leathery holly fern이며 가죽 같은 우편의 질감을 표현했습니다. 중국명은 전원이궐이며 지명에서 따왔다 합니다. 오늘은 혁질의 좁은 피침형의 엽신을 갖고 우편 중간 이후 소우편이 우측에 흐르는 큰개관중을 만나봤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양치류도 기대 바랍니다.